혜진 리더님 수고했어요.
일 년 동안
야,
용의 청년
일 년 동안 감사했어요.
당신은 자유예요.
어, 앞으로도 응원할게요. 화이팅!
지원아, 재환아, 고생했어. 고마워.
한솔 청년 일 년 동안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.
잘 이끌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요한 청년 교회에 처음 오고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요한이 형 항상 힘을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화이팅!
서연 리더님, 혜슬 리더님, 저희 일 년 동안 잘 이끌어주셔서 감사하고
덕분에 소그룹 시간이 즐겁고 행복했어요.
혜슬 리더님,
서연 리더님
감사하고 사랑합니다.